자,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어, 오늘은 어, 뇌에 대해서 어, 먼저 이야기를 조금 하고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의 뇌는 우리의 믿는 바에 따라서 그렇게 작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 우리의 뇌는 사방이 다 가로막혀 있는 그 어두운 공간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뇌는 그 자체에 눈이 달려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스스로 정보를 이렇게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시신경이 전달해주는 그런 정보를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라고 하는 것의 그 작동 원리는 기본적으로 이 믿음에 근거를 합니다. 우리의 몸은 이렇게 뇌의 명령을 따르기 때문에 뇌가 믿는 대로 이렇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명상을 이렇게 의학적 치료에 접목한 허버트 벤슨이라는 이런 이제 의사가 계신데, 그분이 영구적인 치유 이런 이제 글을 하나 썼습니다. 그 책 속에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믿음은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한다. 우리의 뇌는 우리가 믿고 기대하는 방향으로 작동한다. 뇌가 작동하기 시작하면 신체는 그 믿음이 사실인 것처럼 반응한다. 실제로 목이 마르거나 귀가 막히고 병이 나거나 건강해지는 경험을 하는 것이다. 뇌가 믿는 대로 우리의 몸도 거기에 따라서 반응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의학적인 실험을 통해서 이렇게 증명이 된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런 사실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볼 때 우리 신앙생활에도 깊게 시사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바로 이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보게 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본 바로 이 질문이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나 또 신앙의 선배들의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었거나 혹은 또 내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중대하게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그 믿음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뇌가 우리의 행동을 변화를 시키듯이 뇌 속에 있는 우리의 믿음, 우리가 믿는 대로 우리의 행동도 변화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바울이 에베소, 서아시아에 있는, 서아시아, 소아시아, 소아시아에 있는 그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에 교회를 하나 세웠는데 그 교회 교인들에게 이제 이 자신이 당신들을 위해서 이와 같은 기도를 하고 있다. 그 기도의 내용을 일러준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십육 절에 보면은 성령 하나님께서 교인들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풍성하기 때문에 그 풍성함이 우리의 속사람에 있는 결핍과 또 그 상처를 치유해주고 능력을 갖게 하신다. 이렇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실 것, 당신들을 치유해 주실 것을 이렇게 기도를 한다 하고 이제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단단한 초석이 되어서 마치 튼튼한 집과 같이 다른 사람들을 품을 수 있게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자, 이 말을 보니까 마치 이것이 그 웅장한 이제 건축물을 연상하게 하는 그런 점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데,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이 교인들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함이 교인들을 충만하게 만들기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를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바울은 삼위일체 하나님, 곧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또 성자 하나님의 사랑과 또 성부 하나님의 충만함이 에베소 교인들에게 베풀어지기를 기도하고 있는가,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성을 거론하면서 기도를 한 것은 바울 자신이 하나님을 그런 분으로 믿고 있다 하는 그런 표시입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 것을 교인들이 믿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를 돌아볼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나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믿는 대로 변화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인격과 삶의 태도가 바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그런 표시라는 것입니다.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잠깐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은 참으로 자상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제가 사십 대였을 때 어느 날 교회 기도 모임에 참석했다가 이제 그 기도 모임을 인도하시는 강사 목사님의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직장에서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또 여러 가지 풀리지 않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 때문에 혹시 이것이 내가 저지른 죄 때문에 이런 일들이 생긴 것인가, 이런 이제 마음의 죄책감까지 갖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회개를 하기는 했지만은 이제 죄책감이 사라지지 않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회개하면은 용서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직 믿지 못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안수를 받기가 싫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그 강사 목사님은 안수받는 사람의 내면을 이렇게 통찰을 해서 이제 그 사람에게 가장 적절한 성경 구절을 알려주시는 것으로 이름이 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자리에서 저희 죄가 드러나는 것, 성경 말씀을 통해서 저희 죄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곁에 있던 그 아내의 재촉으로 떠밀려서 이제 안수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제 가슴에 이제 손을 대셨습니다. 앞에 안수받은 사람들과는 달리 바로 이렇게 기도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는 아, 내 죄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죄가, 아, 기도가 아, 바로 나오지 않는가 보다, 아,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순간 제 마음이 많이 이, 불편하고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잠깐 시간이 흐른 뒤에 이제 목사님께서 성경 구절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구절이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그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네게서 날 자녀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이 말씀, 이 성경 구절을 어, 저에게 일러주셨습니다. 근데 그때 이 말씀을 듣는 그 순간 어, 저는 하나님의 자상함이 전류처럼 제 영혼을 감싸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자상함의 본질과 진수로서 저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리던 저를 죄책감의 굴레로부터 벗겨주셨을 뿐만 아니라 격려까지 해주신 것이었습니다. 십수년이 지난 뒤에 미국의 신학을 공부하러 갔을 때 저는 이것과 유사한 경험을 했습니다. 교수직을 사직하고 신학을 새롭게 시작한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결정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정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해달라고 아침마다 학교 채플에 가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기도를 마치고 자리에서 일어나는데 그 긴 의자의 반대편에 앉아있던 미국인 여학생이 저를 좀 보자고 이렇게 손짓을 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 다가갔더니 자기 노트를 찢어서 성경 말씀을 적어주었습니다. 그 학생은 자기가 기도하는 중에 떠오르는 성경 구절을 저한테 건네줘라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라고 먼저 자기를 얘기를 소개를 했습니다. 그 여학생이 건네준 그 몇 개 구절에는 아까 제가 그 목사님으로부터 들었던 이사야서 오십팔 장의 그 구절이 있었습니다. 전혀 이렇게 일면식도 없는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제 고민을 듣고 계신다는 그런 표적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믿는 하나님은 그 자상하심이 두드러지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저는 다른 사람에게 자상한 자로서 살아가고자 합니다. 물론 제가 완성된 자상함을 갖고 있다, 아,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 마음에 자상하신 하나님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과거처럼 다른 사람을 날카롭게 비판하거나 내 입장만을 강변하는 그런 태도는 의식적으로 조심하게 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제 아내가 보기에는 제가 이런 간증을 하는 것이 시기상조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제 속에 계신 자상하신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그 모습을 일러주고 깨우치게 하신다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지금은 모자라지만은 저는 하나님의 자상하신 그 모습이 더 성숙하게 표현되는 삶을 살도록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새로운 삶을 격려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 자상하심이 저의 인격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문제나 고난이 생길 때 나타나서 알라딘의 램프 속에 있는 지니처럼 도움을 주는 문제 해결사의 모습입니까? 죄를 심판하는 엄숙하신 하나님입니까? 혹은 자애로운 어머니의 모습입니까? 혹은 생명으로 충만하신 그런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까? 지니 같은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일정을 자신의 일정에 맞추려다가 지쳐버립니다. 심판자이신 하나님을 믿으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자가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자애로운 하나님을 믿으면 다른 사람들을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만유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 사람의 배에서 생명의 강이 흘러나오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모습에 따라 우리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 이제 영어 교과서에서 우리가 읽은 이제 그런 단편인데, 네타네텔 호돈의 큰 바위 얼굴 아마 기억을 하실 겁니다. 이제 주인공인 이제 어니스트라는 어린아이가 있는데, 이 어니스트는 어릴 때부터 마을 근처 계곡 절벽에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그 바위 얼굴의 형상에 대한 전설을 듣게 됩니다. 이제 그 형상을 닮은 사람이 이제 미래에 나타나게 되는데, 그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고 가장 고결한 그런 인품을 가진 사람이다. 이런 이제 전설이 어릴 때 내려오는 것을 들었고, 그 전설대로 그 사람이 나타나기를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니스트가 이제 성장하는 그 과정에 이제 이 전설이 미국 전역에 알려지게 되었고, 이제 미국 전역으로부터 자기가 바로 그 바위 얼굴의 형상이다 하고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제 그 마을에 오게 됩니다. 한 번은 이제 엄청난 부자가 와서 자기가 저 바위 얼굴에 있는 그 이, 이 본인이다. 또 그 사람이 나고 나니까 이제 장군이 옵니다. 이제 대장이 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그 사람이 지나고 나니까 또 어떤 정치인이 오고, 또 작가가 옵니다. 이들이 나타나는 것이 이제 세월의 간격을 두고 쭉쭉 이렇게 나타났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은 다들 그렇게 주장은 했지만은 다 그들의 그 삶 속에 결함을 갖고 있는 그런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장만 있고 이제 결국 사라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이어졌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출몰을 하는 그 과정에 이제 어니스트는 어, 농부로서 살다가 또 이제 나이가 들어서는 어, 평신도 설교가가 되었습니다. 설교를 하면서 이제 사람들을 이제 감화시키는 어, 이런 일들을 이제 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이 어니스트가 어, 설교를 하고 있는데 어, 자기가 바위 얼굴이라고 주장했던 그 작가가 이 어니스트가 하는 설교를 가만히 듣다가 갑자기 그 얼굴을 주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작가가 이렇게 소리를 지릅니다. 아, 저 사람 얼굴이 바위 얼굴을 닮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설교를 듣고 있던 이제 다른 이 사람들도 같이 보면서 그렇다 하고 이렇게 인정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어니스트는 이제 바위 얼굴과 닮은 사람을 그렇게 기다리는 과정에 그가 바위 얼굴을 닮은 그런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바위 얼굴이 드러내고 있는 그리고 상징하는 그 고결한 인품, 그런 사람으로 그가 변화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품은 기대가 평생을 가는 동안에 그 큰 바위 얼굴이 상징하던 위대하고 고결한 인품이 그 어니스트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인물이 나타날 것이라는 믿음이 그를 고결한 인품을 갖춘 자로서 만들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모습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우리의 사는 모습이나 인품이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대로 보는 것처럼 우리는 믿는 대로 변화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하나님을 믿는 것이 좋습니까? 이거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의 선배들이나 성경에서 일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들이 어떠해야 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목표로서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물론 반드시 이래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예를 들자면은 이러한 하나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들 중에 우리는 우리 각자의 개인의 삶과 그 하나님의 모습과 결합이 되는 조화를 이루는, 그래서 내 마음에 감동을 주는 이러한 모습이 정말로 내가 닮고 싶은 하나님의 모습이고, 또 그 모습이 나를 죄와 상처와 고민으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인품이시다. 이렇게 이제 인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은 우리 개인의 삶 속에서 우리가 경험을 하면서 만들어가고 찾아가야 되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일러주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의 그 모범적인 모습들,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그 초기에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문제 해결자, 그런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형성 초기에는 문제 해결자의 모습으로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백성들이 배고프다 그러면 먹여주셨고, 목이 마르다 그러면 물을 주셨고, 또 그렇게 하면서 사십 년을 함께 동행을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앙생활의 그 초반기에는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믿기 어렵도록 만드는 여러 가지 이 세속적인 고민들이나 또 문제들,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아뢰면은 하나님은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결을 해 주십니다. 신앙생활 초기에는 이제 그런 모습을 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지면서 우리는 죄와 상처를 치료해주는 하나님을 믿게 됩니다. 용서와 사랑의 하나님을 믿으면은 우리는 용서하며 사랑하는 자로서 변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이제 그런 단계에 접어들게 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것을 뜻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기 전과 비교해 볼 때 생활 습관과 사고의 경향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결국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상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믿는 것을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다라고 했을 때는 서로에게는 그 각자의 존재 그 자체가 중요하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될 때는 하나님 자체만으로 만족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부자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그 어떤 외형적인 조건과는 상관할 수, 상관을 하지 않듯이 또 그 존재 자체만으로 만족을 하듯이 가장 성숙한 믿음의 단계는 하나님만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로 믿어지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상태에서는 그 사람의 모습에서 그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소중한 존재로서 믿어질 때 우리는 오늘 본문이 알려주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바울이 믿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충만한 영광 가운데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십니다. 속사람이 강건하다는 것은 죄와 상처로부터 해방된다는 뜻입니다. 그 어떤 죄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풍성한 영광이 우리에게 회개와 치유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속사람이 강건해지면서 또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인지적인 차원을 넘어서 체험하고 실천하게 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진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거는 마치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건물이 주추를 단단하게 놓는 것처럼 이런 인상을 줍니다. 이것처럼 우리의 삶이 사랑을 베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준비된다, 이런 뜻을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닫게 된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만민에게 차별 없이 베풀어지고 영구히 지속되고 또 아무리 깊은 죄라도 용서하고 결국 최고의 영광을 거두게 되는 터전인 것을 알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이와 같이 이렇게 입체적인 느낌을 주는 것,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웅장한 건물과 같은 이런 인상을 주는 이런 사랑의 삶이 우리 삶 속에서 실천이 된다라고 하는 것, 이걸 이제 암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랑을 우리가 깊게 깨닫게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에게 충만하게 채워지는 그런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충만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충만함에 이르기까지 채워진다, 그런 뜻입니다. 이제 원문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충만함에 이르기까지 채워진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는 그 충만함으로 이르도록 성장해 간다, 그런 뜻입니다. 믿음이 충분히 성숙해지게 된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전제된 하나님의 모습, 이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드러난다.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있다, 이런 표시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풍성한 영광으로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는 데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우리가 사랑을 베풀 때 우리의 문제와 질병이 낫는 것을 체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성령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그분의 영광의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의 인격과 삶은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모습을 비추게 됩니다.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능력과 자기를 희생하는 사랑과 나누어줘도 모자라지 않는 충만함이 우리의 삶 속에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믿는 대로 변합니다. 물론 실수도 저지르고 과거의 습관이나 욕심 때문에 믿음대로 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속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는 한 우리는 지향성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조성하고 우리의 인격을 변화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